구름뒤에는 항상 빛이 있다. 작년 십이월, 입김이 나기 시작하던 초겨울. 처음 만난 대상자는 그때의 날씨만큼이나 차갑고 야윈 모습이었다. 월남전 트라우마와 포항 지진 트라우마가 겹쳐 일상생활도 대인관계도 무너져버린 이야기를 그는 아주 담담하고 천천히 이어나갔다. 월남전에 참전했던 그는 포항 지진 이후 자신이 다시 전쟁을 겪고 있다고 표현했다. 지진의 두려움이 자신을 총성이 오가는 전쟁 현장으로 되돌려 놓은 것이다. 지진이 났을 때 나는 전쟁이 다시 났구나 생각했어요. 실제로 그 후 저의 생활은 전쟁통을 겪는 것과 같습니다. 포항 지진 당시 집에서 혼자 지진을 겪어야 했던 그는 그 후로 편히 잠에 들지도 마음 편히 밥을 먹지도 못하는 생활이 반복되었다. 아주 잠깐 잠에 들더라도 꿈속에서는 여전히 총을 피해 숨어 다녀야 했고 자신이 살기 위해 상대를 죽여야 했다. 꿈에 내가 죽였던 사람들이 나와요. 악몽을 꾸고 나면 정말 온몸이 다 땀으로 젖어 있어요. 지진은 다시 그의 삶을 흔들어 놓았고 종종 환시 증상까지 보이기 시작했다. 사람의 형체들이 빠르게 나타났다가 빠르게 사라지기를 반복한다고 했다. 그가 뱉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절망스러웠다. 그 절망스러운 말들을 담담하게 내뱉는 모습이 더 슬프게 느껴졌다. 삶을 이어갈 의지 또한 찾아볼 수 없었다.
선생님, 세상이 나에게 이제 그만 죽으라고 하는 것 같아요. 실제로 죽기 위해 농약까지 구비해뒀다는 그는 아들, 딸 얼굴이 아른거려 차마 시도하지 못했다고 한다. 면담 당시에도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과 자식들에 대한 미안함 사이에서 자살을 고민하고 있었다. 나는 대상자의 동의를 얻어 사례 관리를 시작했다. 정신의학과 전문의의 상담이 이루어졌고 이를 토대로 이용 가능한 서비스를 지원하였다. 전문적인 치료기구를 이용하며 비약물 치료도 동반되었다. 하지만 무엇보다 누군가 꾸준히 그의 곁을 지켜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가 삶을 유지해야 할 사소한 이유라도 생기길 원했다. 다행스럽게도 그는 틈틈이 센터에 나와주었다. 혹여 센터 이용이 뜸한 때에도 꾸준히 안부를 물었다. 한 번은 센터 봉사단과 함께 대상자 집에 가정 방문하여 주거 환경 정리 수납을 도왔다. 아침부터 사람들로 북적한 집이 오랜만이라 낯설면서도 따뜻하게 느껴진다고 했다. 그는 기분 좋은 듯 그렇게 한참을 서서 사람들을 바라봤다. 위태하게 느껴졌던 그의 이야기들은 점차 소소한 일상 이야기들로 바뀌어갔다. 여느 어르신들과 같이 손녀 사진을 보여주기도 하고 자신의 젊은 시절 사진을 자랑하며 기분이 좋으면 노래를 흥얼거리기도 했다. 핸드폰에 센터 번호가 뜨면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나의 안부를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없었거든요. 자식들한테는 힘든 거 이야기도 못해요. 한 번씩 선생님한테 다 털어놓으면 마음이 가벼워지는 느낌이에요. 생각해보면 내 주위에 날 챙겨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도 모르고 방에 혼자 갇혀 있었어요. 내가 갚을 빚이 많아서 남은 인생 힘들어도 살아내보려고요. 대상자에게 트라우마가 모두 없어진 것은 아니다. 여전히 큰 소리나 진동에 예민하고 다양한 장면에 악몽을 꾸기도 한다. 하지만 힘들 땐 힘들다고 말해주거나 괴로울 땐 눈물을 보이기도 하는 모습이 감사하다. 또 그 트라우마를 다양한 방법으로 치유해 나가려는 의지에 감사하다. 조금 시간이 걸릴지라도 그가 구름 뒤 빛을 향해 천천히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란다. 그 길에 지금의 모습으로 지진 트라우마 센터가 함께하기를.